퀄리티 있는 프리미엄 패딩 퍼 폭스임팩트.
안녕하십니까 퍼덕후 여러분, 여러분의 프리미엄 패딩을 더욱더 프리미엄하게 만들어드리는 폭스임팩트입니다. 오늘 퍼덕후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고자 하는 리폼 과정은요, 바로 이 막스마라 코트입니다. 예, 지금 여기 옆에 보시는 이 퍼가 의뢰해주신 고객님의 막스마라 코트에 장착되어 있는 퍼인데요. 이 퍼 색상은 자연적인 것이 아닙니다. 이거는 염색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제작을 한 거거든요. 이것을 보시면 안에는 이거 되게 어, 짙은 브라운 컬러를 지금 보이고 있고요. 그리고 바깥에 요 끝 헤어팁 쪽에서는 약간 뭐 밝은 라이트한 브라운 컬러, 거의 뭐 엄청 밝은 뭐 밝, 엄청 밝은 브라운 컬러를 지금 보이고 있는데, 이 컬러의 퍼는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가 없습니다. 이런 특별한 컬러의 퍼는 여러분들이 의뢰 주신다고 해가지고 바로 뭐 진행을 할 수도 없고요. 그리고 무조건적으로 저희가 진행을 할 수 있다고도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요. 퍼 컬러 자체를 뭐 염색을 통해 가지고 제작이 가능한지, 그리고 시간은 얼마나 걸리는지, 그리고 비용 등등이 얼마나 발생을 하는지 등등을 종합적으로 따져가지고 여러분들이 의뢰를 만약에 주시면 저희가 아, 이거는 가능한 겁니다, 이거는 뭐 불가능하겠습니다 등등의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폭스임팩트는 여러분 퍼덕후님들의 의뢰에 최선을 다해서 팔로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 어깨에 있는 퍼를 특별하게 주문해서 지금 오늘 바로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 지금, 지금 약간 좀 퍼 감성 자체가 전체적으로 빈약해 있는 이 고객님께서 의뢰해 주신 퍼를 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풍성한 지금 막 생산된 따끈따끈한 퍼로 한번 리폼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퍼 상태 자체도 뭐 빈약하긴 하, 전체적으로 조금씩 빈약하긴 하지만 완전하게 뭐 망가진 상태는 아니거든요. 근데 뭐 막스마라 뭐 명품 코트를 입으시는 고객님께서 아, 진짜 비싼 코트인데 더욱더 좀 예쁘게 진짜 좀 세련되고 멋있게 입고 싶다, 요런 오퍼가 와가지고 그 의뢰에 맞춰가지고 저희가 풍성하게 리폼을 진행해 드리려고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요 지금 요 퍼가 어떻게 풍성하게 바뀌는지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퍼덕후 여러분. 여러분의 프리미엄 패딩을 더욱더 프리미엄하게 만들어드리는 폭스임팩트입니다. 예, 오늘 어, 여기 의뢰해주신, 특별하게 되게 의뢰해주신 이 브라운 컬러 퍼를 예, 염색부터 해가지고 제작해서 공수 받아서 어, 오늘 제가 리폼까지 완료를 했거든요. 아, 특별하게 이 제작하는 퍼 리폼이라서 진짜 되게 오래 걸렸거든요. 지금 시간이 거의 뭐 한 시 정도, 예, <laughs> 지금 한 아홉 시 정도 시작을 했는데 한 그 네 시간 동안 작업을 통해 가지고 제가 완료를 했습니다. 되게 집중적인 작업을 통해 가지고 완료를 했는데 어, 되게 힘드네요, 진짜. 아, 근데 힘든 만큼 지금 리폼 결과가 되게 뭐 포라 되게 좋은 것 같거든요. 어, 여러분들 딱 그냥 단적으로 보시기에 옆에 되게 어, 모 상태나 모의 감성, 어, 모의 텐션 등등이 되게 많이 죽어버린 이 퍼와, 퍼, 퍼와 어, 지금 제가 이렇게 리폼 완료한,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딱 그냥 뭐 어, 리폼한 결과 자체가 어우 진짜 감성적으로 너무 진짜 어우 풍부하게 잘 됐네 하는 느낌 팍팍 드시지, 드시지 않습니까? 특히나 이 막스마라 뭐 코트에는 더더구나 이런 퍼의 퀄리티나 뭐 퍼 상태 자체가 그런 전체적인 뭐 코트 패딩의 감성을 진짜 좌지우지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. 뭐 다른 패딩도 마찬가지지만 뭐 특히나 코트 같은 경우에서 이 컬러 부분에 퍼가 들어가는 코트에서 이런 어, 퍼가 상당히 약하고 죽어있는 상태의 요 퍼를 장착을 한다 했을 때 뭐 어떠시겠어요? 딱 단적으로 비교해 봤을 때, 예, 진짜 이 리폼된 이런 퍼를 장착을 했을 때 확실하게 그 코트 또는 패딩의 어떤 전체적인 감성 자체가 확실하게 뭐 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금방 이 미영이가 목에 걸고 있던 이 퍼를 저와 한번 바꿔서 이렇게 해봤거든요. 뭐 단적으로 한번 비교해 보시라고요. 어, 진짜 이렇게 <laughs> 근데 뭐 퍼에 진짜 감성 자체가 그냥 딱 뭔가 느껴져요. 이게 다 이, 어, 그냥 목에 걸어봤을 때도 이 풍성하고 되게 뭔가, 어, 진짜 퍼가, 퍼 감각 자체가 잘 살아있는 이 퍼를 이렇게 목에 딱 장착했을 때는 뭔가 진짜 전체적으로 뭔가 무게감 있고 뭔가 이 퍼를, 어, 목에 딱 달았을 때의 그 든든한 어, 이 풍성한 느낌이 확 전달이 되는데, <laughs> 이거를 딱 했을 때는 정말 뭔가 빈약하고 뭔가 상대적으로 정말 추워요. 예. 특히나 막 겨울 같을 때, 어, 코트 같은 경우에는 뭐 코트가 완벽한 어떤 방한의 효과가 되지는 않지 않습니까? 근데 이런 풍성한 퍼를 목에 이렇게 장착을 딱 했을 때는 어, 그 방한 효과가 상당히 또 뛰어나거든요. 근데 이런 되게 빈약한 퍼를 이렇게 목에 이렇게 걸었다고 했을 때는 더 진짜 되게 추울 것 같아요. 근데요. 근데 진짜 이거를 딱 달았을 때 진짜 그 차이가 확연하게 딱 느껴지네요. 근데 예. 예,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그냥 눈으로도 단적으로 이렇게 차이를 확연하게 느끼실 수 있듯이 이 폭스임팩트에서 퍼리폼을 한다는 것 자체는 여러분들이 가진 프리미엄 패딩 또는 프리미엄 코트, 뭐 명품 아이템의 어, 그 전체적인 감성 자체, 가치 자체를 확연하게 올려줄 수 있는 여러분들을 위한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폭스임팩트는 퍼덕후 여러분의 프리미엄 패딩을 더욱더 프리미엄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